네, 리움컴퍼니 최동빈입니다. 자, 오늘 리움의 보이스 네 번째 시간입니다. 정말 무료로 듣기 힘든 강연을 여러분께 오늘 무료로 네 번째 시간 함께 할 텐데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음 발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의 발음은 자음과 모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음은 지난 시간에 잘 살펴봤고요. 모음 발음만 잘 할 수 있다면 이제 발음을 마스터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모음은 크게 단모음과 이중모음 두 가지로 나뉘어 있습니다. 단모음은 아, 어, 오, 우 이런 한 번에 발음되는 모음들이죠. 이 단모음 같은 경우는 사실 발음을 잘 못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요. 발음에 문제가 되는 것들은 바로 이중모음입니다. 여기 써놓은 것처럼 와, 워, 외, 위, 의 이런 것들이 이중모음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발음을 두 번을 빠르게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발음을 놓치거나 부정확한 경우가 많이 있어서 어려움들을 많이 겪고 계시죠. 오늘 어떻게 하면 이중모음을 정확하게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와인데요. 이중모음 와는 오와 아가 합쳐져 있습니다. 써보면 오 그리고 아 이렇게 두 가지 모음이 합쳐져 있죠. 이 두 가지 모음을 빠르게 오와 라고 발음하면 와가 되는데 여기에 이제 한 가지 변칙이 숨어 있습니다. 실제 발음은 오와가 아니라 생긴 것과 다르게 우아라고 발음을 해주셔야 발음이 정확합니다. 자, 바꿔보죠. 실제 발음은 오와가 아니라 우, 아 이렇게 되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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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과, 과장 이렇게 우아라고 발음이 돼야 되죠. 자, 워 보죠. 워는 우와 어가 합쳐져 있습니다. 그럼 발음이 우와 어가 되겠죠. 자, 우는, 아, 워는 생긴 거 그대로 우어, 워, 워 이렇게 두 가지를 빨리 발음을 해주면 정확한 이중모음이 됩니다. 자, 이제 얘가 조금 문제인데 왜죠, 왜? 우리가 왜라고 발음합니다. 네, 생긴 건 오와 이가 합쳐져 있죠. 자, 오와 이를 빨리 발음하면 오이, 오이, 오와 이인데요. 이 오이를 아무리 빨리 발음해도 왜가 되지 않죠. 오이, 오이. 자, 그럼 뭐가 문제일까요? 자, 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중모음이 아니고 단모음입니다. 그래서 실제 발음이 그 프랑스어에 보면 이런 발음 기호가 있어요. 이 발음과 동일한데 입모양은 오를 하고요. 발음은 에를 합니다. 그래서 입모양을 오를 하고 으, 으 이런 발음이 사실은 이 왜 원, 원래 발음입니다. 원칙인데 발음이 좀 애매하고 어렵죠. 그래서 허용을 뭘로 하냐면 허용을 이렇게 외, 우, 에로 자, 허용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발음은 외이지만 발음을 허용을 외로 해서 저희가 외라고 편하게 발음을 하는 거죠. 예전 아나운서분들 보시면 실제로 이 발음을 지켜서 외, 외 발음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퇴근, 괴물 이렇게 단모음으로 발음하셨는데 저희는 편하게 외라고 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외는 우와 에가 합쳐져 있죠. 그래서 실제 발음은 우이가 아니라 우, 에 이렇게 외, 외 빠르게 발음을 해주면 정확한 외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 같은 경우 얘는 생긴 거 그대로 우, 이, 우와 이 빠르게 발음하면 위, 위 되죠. 자, 이렇게 와, 워, 외, 위 이중모음들의 원칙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모두 다 우로 시작을 해요. 자, 우 발음은 아랫입술을 최대한 내미셔서 우, 마치 입구멍이 하늘을 보는 것처럼 우라고 발음을 해주셔야 정확합니다. 이중모음 발음을 할 때 조건 반사적으로 입이 나와서 이게 기본 자세가 돼야겠죠. 와, 워, 외, 위. 이 우 발음을 놓쳐서 와를 아로 발음하거나 외를 에로 발음하면 어린이가 됩니다. 전문가가 될 수가 없어요. 이중모음은 우를 꼭 넣어서 빠르게 두 가지를 다 발음을 해야 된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와, 워, 외, 위. 정확하죠? 연습을 하실 때는 조금 나눠서 우와, 우워 하셔도 괜찮습니다. 입이 익숙해지면 조금 더 빠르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조금 동떨어져 있는 게 이제 의입니다. 의. 의자 발음 많이 못 하시는데 의자는 생긴 것처럼 의와 이가 합쳐져 있어요. 의와 이를 발음하면 의가 되는 건 다 아실 텐데 이게 안 된단 말이죠. 왜 안 될까요? 자, 의와 이를 동일하게 발음해서 오 대 오로 의, 의 하면 되는데 의가 아니죠. 의가 의가 되려면 의는 빠르게 비율을 따지자면 한 일 정도, 이가 한 구 정도. 그래서 의는 그냥 준비 자세고요. 아, 잘 안 보이시나요? 네. 의는 그냥 준비 자세고 이자가 한 구 정도 비율로 거의 대부분의 발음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의로 시작을 합니다만 이로 확 넘어가는 그 느낌이 있으셔야 의자가 완성이 돼요. 의가 아니라 의, 의, 의에서 이로 확 넘어가는 느낌이 있어야지 의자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중모음을 잘 발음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머리로 한다고 발음이 잘 되진 않죠? 자, 연습 방법이 있습니다. 자, 발음을 제가 예전에 이제 아나운서 준비하던 시절에는 어, 요렇게 발음을 했었어요. 위, 원, 회, 자, 저의 스승님께서 이 발음을 못하면 합격을 절대 할 수 없다, 이렇게 겁을 주셔서 제가 만 번 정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위원회, 위원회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는데 두 번씩 발음이 돼야 되니까 입이 여섯 번 움직이셔야겠죠? 위원회 이렇게 이걸 여섯 번 발음을 다 입 모양을 느끼시면서 한 만 번까지는 아니고 몇백 번 정도 해보시면 입이 알아서 조건 반사적으로 이중모음을 발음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의자는요. 민, 주, 주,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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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자, 의자는 사실 문장 뒤에 있으면 이로도 허용이 되고 에로도 허용이 돼서 민주주 이의 의, 이라고도 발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칙대로 민주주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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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이렇게 발음 연습을 계속 해주시면 어느 순간 의자도 입에 붙어 있을 겁니다. 자, 우리 발음을 상당히 어렵게 만드는 주범이죠. 이중모음 발음법에 대해서는 알아봤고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 아는 것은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반복 연습을 해서 입에 붙여두시는 게 의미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사투리를 어떻게 하면 교정할지 표준 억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